안녕하세요. 오늘 소개드릴 복싱 체육관은 잠실 학원 사거리 근처에 위치한 레벨업 복싱 앤 휘트니스입니다. 자, 레벨업 복싱 체육관은 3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입구의 모습이고요. 인테리어에 많이 신경 쓰이신 게 보입니다. 이렇게 뭐 아주 블링 블링하게 골드로 해놓으셨고, 자, 체육관의 운영 시간은 평일 오전 10시부터 밤 11시까지, 점심 브레이크 타임은 오후 1시부터 3시까지입니다. 상담은 24시간 가능하네요. 전화번호 잘 확인들 하시고요. 자, 문 열고 들어가면 아우, 무슨 체육관에서 향기가 납니다. 향기. 와, 대박. 자, 요 인포데스크의 모습이고요. 야, 요즘 요거 없는 체육관 없죠. 손소독제 준비해 두셨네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출석하는 출석 프로그램도 이렇게 있습니다. 플렉스짐 프로인 것 같은데, 예, 플렉스짐 프로 같네요. 무슨 향기가 나나 했더니만 이렇게 세스코 또 세심한 관장님께서 세스코 방향제 이렇게 준비해 두셨네요. 뭐 보시면 아, 진짜 엄청 넓어요. 꼭 외국 체육관 같아요. 외국 체육관. 하나하나 소개 드리자면요. 자, 이쪽에는 보시면은 전신 거울이에요. 여기 아주 뭐 거울에 지문 하나 없을 정도로 엄청 깨끗해요. 진짜. 어이, 못생김 주의. 아이고. 전신 거울 복싱룸의 모습이고요. 뭐 초보자 회원님들이 조금 더 쉽게 복싱을 배우실 수 있게 여기 이렇게 스텝 스티커도 준비해 두셨네요. 이렇게 복싱룸의 모습이고요. 복싱룸이 엄청 큽니다. 복싱룸이 진짜 엄청 뭐 한참 가요, 한참 가. 자, 그리고 샌드백 존의 모습입니다. 파이트하우스사의 뭐 저희도 사용하고 있는 되게 타격감 좋고 해서 많이들 관장님들 많이들 체육관에서 사용들 하시죠. 파이트하우스의 헤비 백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자, 어퍼 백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기둥 이용해 가지고 페어텍스 이렇게 벽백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벽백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어떻게 보면 저희 체육관이랑 비슷해요. 이렇게 뭐 개량식 링을 준비해 두었고요. 뭐 회원님, 관장님 사용하시는 이렇게 뭐 바디 미트도 보이네요. 어우, 바디 미트도 보이고요. 꼭 저희 체육관 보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렇게 핸들에 말리는 이렇게 거랑 뭐 글러브 말리는 이렇게 장치도 준비해 두셨네요.
여기 또한 젊으신 관장님이라 기구에 투자를 참 많이 하셨습니다. 이 오르막 산 올라오는 마이 마운틴이 이렇게 3대나 있네요. 마이 마운틴 탐나네요. 자, 그리고 이거 쉽게 볼 수 없는 타이틀사의 전자타임벨입니다. 신박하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트레드밀도 아주 클럽형 트레드밀 새거, 중고 아닙니다. 새거 3대 이렇게, 아우, 삐까번쩍 하고, 와우, 컨셉트 rowing machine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 여기까지가 뭐 복싱룸, 유산소룸이라 보시면은 또 레벨업 복싱은 이렇게 웨이트룸이 별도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웨이트룸이 여기 보시면 power rack 있고요. 초보자분들이 쉽게 이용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스미스 머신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으로는 뭐 소도구들, 뭐 회원님들 항상 체육관 오시면 하시는 줄넘기랑 덤벨, wall ball, 뭐 AB, 뭐야, 복근하는 거, 소도구들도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진짜 넓어요. 분위기가 엄청 좋습니다. 진짜 잠실 클래스 제대로 보여주는, 와우, 정말 넓어요. 정말 넓고 체육관이 쾌적합니다. 3층에 위치하고 있고요. 자, 여성분들 궁금해하시는, 여기 저 체중계 같은데? 체중계도 이렇게 있고요. 탈의실 샤워장도 보여드릴게요. 오, 깨끗해요. 이렇게 1일 라카룸의 모습이고요. 파우더장의 모습입니다. 파우더룸 위에 선풍기도 이렇게 있고, 자, 보시면 여기 샤워장입니다. 샤워부스 3대고요. 역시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상당히 깨끗합니다. 네, 엄청 깨끗해요. 매일 운동 스케줄이랑 붕대 감는 방법도 이렇게 이쁘게 잘 준비해 두셨고요. 여기는 인포데스크, 여기에서 바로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잘생긴 관장님, 미남 관장님도 계시네요. 회원님들의 개인 라카룸이고요. 개인 라카룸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운동복과 수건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체육관도 넓고 화장실도 넓은 레벨업 복싱입니다. 여기는 주말 수업이 있네요. 특이하게 주말 수업도 있고요. 1대1 개인 수업에 원어민 선생님 영어 수업이 가능한 복싱 체육관입니다. 아, 역시 이제 복싱 체육관도 이렇게 많이 변화가 젊으신 분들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런 좋은 프로그램들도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네요.